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COX CPAD 생활방수 장패드는 합리적인 가격과 심플한 디자인으로 책상 보호에 최적입니다. 오 밀리미터 두께로 편안함을 제공하고 생활방수 기능으로 관리도 쉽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실용성과 만족도가 높습니다. 사 위입니다. 위어셀 가죽 데스크 와이드 장패드는 부드러운 질감과 아름다운 아이보리 색감으로 책상 분위기를 한층 높여줍니다. 오염에 강하고 넉넉한 사이즈로 실용성도 뛰어나 사무와 게임 모두에 적합합니다. 가성비 또한 훌륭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요이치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는 가격 대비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며 생활방수와 매끄러운 표면으로 장시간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키보드와 마우스를 동시에 올려놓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야스트 가죽 데스크 매트는 고급스러운 라이트 그레이 색상과 넓은 사이즈로 데스크 인테리어에 제격입니다. 논슬립 디자인으로 안정감도 뛰어나며 가성비 또한 훌륭해 모든 사용자가 만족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요이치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합니다. 생활방수 기능과 삼 단 구조 덕분에 오랜 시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우스와 키보드를 올려놓기에도 넉넉하고 세척도 간편해요.